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 TV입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5일 8월의 마지막 일요일 아침 주제는 싸움꾼이 아니라 인재를 곁에 둬라 하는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조직을 철저히 관리하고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제갈공명은 조직원 간의 화합을 중요하게 여기고 또 그걸 이렇게 하기 위해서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조직원들 간의 화합을 도모해야 하는데, 그러나 어느 조직이든 화합을 깨뜨리는 사람이 있게 마련입니다. 이에 제갈공명은 경계해야 할 인물로 5가지 유형을 들었습니다. 첫째, 동료들과 작당하여 패거리를 만들고 능력 있는 사람을 비방하는 사람을 경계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일부러 남의 눈에 띄는 화려한 옷을 입거나 또는 이상하고 특이한 행동을 해서 남으로부터 어떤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것, 이것도 경계해야 할 사람의 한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비현실적인 이상론을 제시하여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현혹시키는 사람을 경계해야 한다. 네 번째로는 규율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판단하며 주위 사람들을 선동하는 사람, 당연히 화합이 아니라 갈등을 유발하겠죠. 다섯 번째로 손익을 따지고 이익이 되면 몰래 적과 내통하는 사람, 이거는 당연히 조직에서 내쳐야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조직 통제에 방해가 되는 사람들은 미리 대책을 강구해야 하는 것이 지도자의 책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는 사람을 분별할 줄 아는 안목을 갖춰야 하는데, 제갈공명도 사람의 성품처럼 알기 어려운 것도 없다라고 말했듯이 사람을 분별하는 힘은 매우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제갈공명은 사람을 분별하는 판단 기준 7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어떤 상황을 제시하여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해서 상대의 의지를 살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이런 걸 경험했을 것입니다. 일을 시키면은 어떤 사람은 그거 못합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네, 언제까지 해놓으면 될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 과연 어떤 사람이 더 인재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상대를 추궁하여 태도의 변화를 살피고, 세 번째로는 계략에 대한 의견을 구하고 어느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는지 살핀다 하는 것이며, 다섯 번째로는 어려운 사태에 대처하는 상대의 용기를 살핀다. 바로 이런 사람이 인재다 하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 술을 먹여서 타고난 성품을 살피는 것이고, 여섯 번째로 이익으로 유인하여 청렴결백한지를 살핀다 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일을 주어 명령한 대로 수행하는지 신뢰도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때 지도자는 부정적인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고 건전한 일을 시켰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수행하느냐 하는 신뢰도를 말합니다. 이런 일곱 가지를 갖춘 사람이 인재다 하는 판단 기준이 되겠죠. 좀 과하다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다소 구체적이고 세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치밀한 지도자나 상사를 모시고 일하면 요령을 피울 수 없어 힘들겠지만 평소에도 성실하고 솔직하고 청렴한 사람은 두려울 것이 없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조직 또는 더 나아가서 나라의 인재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의 결론은 유능한 인재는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유능한 인재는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야 하고 또 조직에 남을 여건을 마련해 줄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이런 행동이 지도자의 책무요 훌륭한 리더십이다 하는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세요. 리더십 TV였습니다.